십자가 십자가 내 맘 정복해 나의 마음의 눈물도 사라져. 오늘 믿고서 대문 발단에 담대히 영원하도다.
이거 발바닥에다 잠자기 전에 붙이면 새까맣게 노폐물 나오면서 개운해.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이건 음료수. 아니, 이거 원주에 있는 목사님이 보내주시는데 잠자기 전에 이렇게 발바닥에다 붙이니까 노폐물이 나오면서 개운하더라고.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필요해 목사님 드셔.
어이구, 나 여기 조금 더 있다 가야지.
아, 있으면 계속 나와, 나는. 요거 주무시기 전에 발바닥에다가 붙여, 발바닥에다가. 노폐물이 쫙 빠지면서 개운하더라고.
이거를
조심하셔, 오늘도 비가 오니까. 영감님도 붙여드려. 영감님도 붙여드리라고. 저거 잠자기 전에 양쪽 발바닥에다 붙여. 그 노폐물이 빠지면서 앞으로 허리 디스크가 이거 일본에서 나온 제품인데, 저 저기 원주에 있는 장주 평석교회 목사님이 빨리 건강해져야지. 시원해, 아이티. 아이티. 이거 밤에 붙이고 주무시면 노폐물이 빠져나오면서 다리 시원하고 피곤이 풀려. 밤에 발바닥에 붙이고 자니까 시원하더라고. 근데 밤에 잠자기 전에 발바닥에다 붙여. 그러면 노폐물이 나오면서 시원해. 일본에서 만든 거래. 어, 이거 잘 써. 붙이면 양쪽 노폐물이 나오면서 개운하더라고. 내가 발바닥이 아프다 했더니 원주에 있는 목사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나도 가서.
오늘 건강하게 교회가 잤더니 노폐물이 새까맣게 나오더라. 남편도 붙여줘.
네. 안녕하세요.
형님, 화이팅! 이거 주무시기 전에 발바닥에다 붙이면 노폐물이 빠지면서 시원하더라고. 피곤이 풀릴 거야. 이거 발바닥에 붙이자 그러면 노폐물이 빠지면서 시원해. 피곤이 풀릴 거야. 일본 제품인데 발바닥에 잠자기 전에 붙이니까 노폐물이 나오더라고. 새까맣게. 근데 시원하면서 개운해.
네.
발바닥 패치를 드립니다.
공부할 때 피곤하니까 이거 붙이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거 하던 그래. 이거 주무실 전에 발바닥 양쪽에다 붙이셔. 어, 그러면 노폐물이 나오면서 시원해. 어, 꼭 붙이고 주무셔.
자, 우선
써드려. 그리고 네. 이거 일본 제품인데 주무시기 전에 발바닥에다 양쪽에 붙여.
어이구,
노폐물이 새까맣게 나오더라고. 엄청 시원해.
집에 오셨어요?
응. 어떤 목사님이 나한테 보내주신 거거든?
오.
그래서 내가 드리려고 여기다 가지고 나왔어. 내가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걸? 아유, 또 이거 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서 오세요. 고마워요!
선물을 주셨습니다.
가시다가 돌아와서 다시 집에 가셔서 가서.
수영장 가다 말고.
예. 따뜻한 거라고 따뜻하게 드시라고.
야, 이거 따뜻하네. 어, 광동 질산화탄.
아, 쌍화탕.
나눠드려야지.